안녕하세요. 영분남 영어 분석하는 남자 대치동 영샘입니다. 오늘은 중3고 1학년 1학기 기말 2015학년도 11월 고1 모의고사 33에서 36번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33번 보시겠습니다. 33번 예, 단어 나와 주시고 예, 보면 예, 분석 들어가겠습니다. 자, houses in flames 하니까 불길에 휩싸인 집들, 그 다음에 crops stolen 하니까 뭐죠? 약탈당한 농작물들, and hasty graves 하니까 성급하게 만든 무덤들, 그러니까 급조된 무덤들이죠. For the dead, 죽은 사람들을 위한. 이렇게 보시면 전체적으로 어떤 느낌이 오시죠? 아, 이게 뭐 전쟁에 관한 그런 느낌이 듭니다. 그래서 보시면 this, 이것은 was the legacy 하니까 유산이다. 뭐의 유산이냐? 아, 아틸라의 Huns, 그러니까 아틸라 훈족의 유산인 것입니다. 그 아틸라는 아주 극악무도한 어떤 침략자의 어떤 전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그 훈족의 그런 유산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 사람이 지나갈 때는 완전히 초토화가 됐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그래서 분석하면 sweeping 뭐 하면서 휩쓸면서 across northern Italy, 그러니까 북이탈리아를 가로질러 휩쓸면서, 북이탈리아라 그러면 뭐 베니스나 그 다음에 뭐 볼로냐, 그 다음에 또 뭐 있을까, 밀라노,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죠. 그쪽 지역입니다. 네, 이탈리아 북쪽은 이제 뭐 요새도 그러는데 공업 지역입니다. 그때 당시는 아니었겠지만. 그 다음에 causing 야기시킨다. 엄청난 어떤 파괴를 야기시키면서, 그래서 이렇게 ing, ing 됐고요. 병렬 관계로 연결됐습니다. 그 다음에 뭐에 이제 파괴였냐면 the remains of the Roman Empire니까 로마의 제국, 로마 제국의 어떤 뭐죠? 유물들에 대한 대량 파괴를 야기시키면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 다음에 그러나 They unintentionally 하니까 intentional 하면 의도적인이고 unintentionally 하니까 의도적이지 않게, 의도적이지 않게 그들은 남겼다. 뭘 남겼냐? 또 다른 그리고 더 positive 긍정적인 유산을 남겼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또한 그리고 피난민들은 from the burning cities 하니까 도시에서, 그러니까 불타는 도시로부터의 피난민들이 어떻게 되겠어요? Were desperate 하니까 필사적이 되었습니다. 뭐 하기 위해서 필사적이 된 거죠? To find safe refuge 하니까 안전한, 안전한 뭐예요? 피난처를 발견하기 위해 필사적이었다. 그래서 목적 부사구로 보시면 되고. As things got worse, 상황이 더 나빠짐에 따라 또는 나빠졌을 때 more Roman citizens 하니까 더욱더 많은 로마 시민들은 streamed 하니까 흘러 들어갔습니다. 흘러갔다 흘러 들어갔다 어디로? To the wetland, 젖은 땅으로, 그러니까 늪지대죠. 늪지대로 흘러 들어갔습니다. 그래야지 이제 적군이 좀 덜 쫓아오니까. 뭐 하기 위해서요? 피하기 위해서. The mass killing, 대량 학살을 피하기 위해서, 거의 생존을 위해서겠죠. 그래서 목적 부사고요. 그리고 대량 학살과 파괴를 on the mainland니까 본토에서. 예. 그 다음에 over the next few centuries 하니까 다음 몇 세기에 걸쳐서 그들은 transform, transform A into B, A를 B로 전환하다 이렇게 보시면 변화시키다. 그래서 그들은 변화시켰습니다. 그 거친 환경들을 뭘로 변화시키냐? Into a architectural wonder, 건축적인 어떤 경이로움으로 변화시켰습니다. 그래서 베니스, 즉 베니스죠. 아시죠? 베니스, 이탈리아 북부 오른쪽에 있는 곳입니다. 늪지대를 메워서 이제 도시를 건설했는데, 그래서 이제 거기는 수로로 이제 사람들이 이동을 하고 이제 다리, 거기서 그 유명한 다리인데 리알토 다리가 있습니다. 리알토 다리에서 보면 또 야경도 예쁘고요. 그 다음에 뭐 베니스 비엔나레 할 때 베니스 비엔나레는 저기 산마르코 성당 그쪽으로 좀 더 들어가면 볼 수 있고요. 거기서 배 타고 이제 뭐죠? 유리공예하는 무라노 섬도 가볼 수 있고, 그 다음에 파스텔조의 그런 마을이 있는데 거기는 부라노 섬입니다. 이제 거기도 갔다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저도 갔는데 좀 좋더라고요. 그 다음에 built out of the misfortune이니까 불행으로부터 이렇게 만들어져서 형성되어진 베니스는, 불행으로부터 만들어진 베니스는 결국은 어때요? Turn into 전환했다, 바뀌어졌다, 하나로 가장 풍요롭고 가장 아름다운 도시들 중에 하나로 전환되어졌습니다. 그래서 in the world 전 세계에서. 그래서 어때요? 이 내용을 전체적으로 보면 어떤 거친 환경이 또 새로운 어떤 영광스러운 어떤 발명을 이루게 된 거죠. 그래서 정답은 harsh necessity, 거친 필요가 can be the mother, 뭐죠? 모체가 될 수 있다. 영광스러운 발명의 모체가 될 수 있다. 베니스 한번 꼭 가보세요. 그 다음 거 <laughs> 보시겠습니다. 34번이죠. 다 날려먹어가지고 다시 다시 하려니까 좀 스트레스는 좀 받긴 받네요. 그 다음에 단어 보시고요. When we discuss the idea of the responsibility, 책임에 대한 생각을 우리가 논의할 때 여기서 조심해야 될 거 discuss입니다. 꼭 한번 건드리고 넘어가는 거죠. discuss는 뭐뭇에 관해서 논의하다 이렇게 하기 때문에 about이 오는 줄 알았는데 해석은 되는데 쓰면 틀린다. 그래서 여기 about 쓰면 틀립니다. 꼭 기억하시고요. 가끔 가다가 헷갈리지 마시고. 원래 discuss 형태가 discuss 논제 with 사람이에요. 사람과 어떤 논제해 가지고 토의하다 이런 뜻인데 그래서 about은 쓰면 안 되지만 이 관계대명사적으로 이제 써먹을 때 이제 뭐냐면 목적어가 나가 목적격 관계대명사라서 나가잖아요. 나갈 때는 discuss with 사람일 때는 with 사람 나오면 틀린 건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discuss 다음에 전치사 나오면 안 된다. 이렇게 하면 안 되고 discuss 다음에 논제가 나올 때 about을 써주면 안 된다. discuss about 논제 쓰면 안 된다. 이런 뜻이지 discuss 다음에 with 사람 나왔다 그러면 앞에 선행사로 목적어가 나갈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때는 쓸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이고 우리는 need to make a distinction, 그래서 구별을 만들 필요가 있다. 이렇게 해서 뭐와 뭐 사이에 between A and B 둘 사이고 그다음에 among은 셋 이상, 그다음에 책임과 도덕적 어떤 책임에 대해서 그 사이에 어떤 구별을 만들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러면 responsibility는 뭐냐? 책임이란 건 뭐냐? 뭐 했을 때다? 사람이 take on 하면 떠맡다. 뭐를? Task와 burden 하니까 어떤 일이나 어떤 부담 같은 걸 떠맡았을 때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떠맡고 그리고 and 또 받아들였을 때다. 뭐를? 그 관련된 그런 결과를 받아들였을 때 그걸 책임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병렬 관계로 보시겠네요. take s 붙였고 accept s 붙은 걸로 봐서 병렬 관계다. 그래서 그 관련되어진 그래서 결과를 받아들이는 것일 때가 이제 책임 있는 거고. 그 다음에 A 삐리리 몰라요. 만약에 네가 take on the responsibility, 그러니까 네가 책임을 떠맡았다면 뭐를? organizing a conference, 어떤 회의를 <laughs> 구성하는 조직하는 책임을 떠맡았다면, 어? 이를 위해서. 그러면 위에 봐봐요. 책임에 대한 기본적인 게 나오면서 그 밑에는 구체적으로 컨퍼런스, 그러니까 회의를 조직하는 책임이죠. 이를 위한. 그래서 구체적인 예가 나왔다고. 그러니까 for example이지. 예, for example. 예. 위에는 일반적인 얘기를 해주고 그 밑에 어떤 구체적인 얘기로 들어가면 이제 예를 들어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때 너는 이를 위해서 이제 할 때 그다음에 그 회의를 조직하는 책임을 떠맡았다면 너는 not only A but also B죠. A뿐만 아니라 B도. 그러니까 너는 take on 일, organizing the event. 그 이벤트를 조직하는 일을 떠맡았을 뿐만 아니라 너는 또한 떠맡게 되는 거다. 책임성도 뭐야? 그것의 outcome, 결과에 대한 책임성도 떠맡게 되는 것입니다. Whether 이거나 말거나 그것이 성공하든 실패하든 그 다 책임은 또 네가 떠맡는 거다. 네가 처음에 계획했으니까 거기에 대한 결과치도 네가 받는 거다. 그 다음에 외부적인 요소는 빼고 그 다음에 there is a responsibility. 이것이 this is a responsibility. 이것이 책임이라는 거다. 어? 네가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그 결과치까지도. Moral responsibility 나오죠. 그러면 이제 약간의 반대되는 상황이 나오겠죠. 앞에와. 그래서 앞에 그래서 나중에 이렇게 on the other hand인데 다른 한편으로 그러니까 비교를 해야 되니까 도덕적 책임성이란 건 다른 한편으로 책임이다. 뭘 토대로 한? 그 사람의 도덕적 코드니까 도덕률을 어떤 근거로 하는 토대로 하는 책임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그리고 Let's say 우리 한번 말해보자, that 이하를. 그래서 none of the speakers, none of the speakers can 앞에 잘라주겠죠. 잘라주면서 그 연사들 중에 어느 누구도 make the conference 뭐죠? 어떤 회의를 만들지 못한다라고 말해보자. 뭐 때문에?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big sandstorm, 뭐죠? 눈보라 때문에 하면 여기 동의어가 because of, due to, owing to, on account of 나왔죠. 너는 be responsible for 책임이 있다. 그 성공 또는 실패에 대한 책임은 있는 것이고 그 컨퍼런스 어떤 회의에. 그 다음에 그렇지만 너는 말이야 you may not be morally 도덕적으로는 책임은 없어. 왜냐하면 네가 어떻게 해볼 수 있는 상황이 아니잖아. 왜? 그건 외부적인 요소이기 때문에 너에게 도덕적. 그러니까 실패한 것에 대한 책임은 있지만 어? 성공과 실패에 대한 책임은 있지만 네가 그거에 대해서 어떤 실패에 대한 책임, 도덕적으로 책임은 없는 것이죠. 외부적인 요소 때문에 그런 걸로 보는 거고. 그래서 첫 번째가 for example이고 두 번째 on the other <laughs> 다른 한편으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다. 그 다음 거 볼까요?
자, 또 봅시다. 35번이죠. 자, 35번 보시고 단어도 보겠습니다. 사람들은 are cautioned 하니까 caution 하면 주의를 주단데 수동이니까 주의를 받습니다. Not to look at the sun at the time of the solar eclipse. 그러면 여기서 주의받고 수동, 그 다음에 to부정사 앞에 not을 쓰는 거고 태양을 보도록 보지 않도록 주의받습니다. 그 다음에 at the time of the solar eclipse, 예, 그 다음에 solar eclipse 하면 뭐예요? 일식의 시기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Because 왜냐하면 the brightness 밝기죠. 그리고 the ultraviolet light 하니까 자외선 뭐에 직접적인 태양빛의 자외선, 그죠? 이런 것들이 are damaging 손상을 주고 있다, 준다 to the eyes 눈에 손상을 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아, this good advice. 이렇게 좋은 충고는, 그러니까 햇볕을 뭐죠? 일식 때 쳐다보지 말아라 이런 좋은 충고겠죠. 이런 충고들은 종종 misunderstood 오해되어집니다. 오해되어집니다. 수동이고요. 누구에서? 사람들에서. 어떤 사람들이냐? 구서부터 어디까지? Times까지. 생각하는 사람들이야. 그래서 불어살표 형용사 절이고 that 이하를 생각하는 사람들이죠. 햇볕이 더욱더 손상을 준다라고 at this special time, 그러니까 일식이 일어났을 시기에 이렇게 보는 거겠죠. 그렇지만 그러나 staring at 하니까 staring at 하면 뭐뭇을 뚜려지게 보는 거죠. The sun, sun을 뚜려지게 쳐다보는 거, 응시하는 거. 뭐 했을 때 동명사 주어고요. 그것이 높이 떠 있을 때, 하늘에 높이 있을 때 태양을 stare at 하면 응시하는 거. 응시하는 것은 is harmful 해롭습니다. Whether or not 이거나 말거나 인지 아닌지 일식 그러니까 식이 일어나든 말든 오케이 이런 뜻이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in fact 또 staring at the bare sun 아주 날선 이렇게 날선 날태양, 네, 날태양. 그러니까 뭐겠어요? 날태양이라는 게 완전히 노출된 태양이겠죠. 완전히 노출된 태양을 바라보는 것은 응시하는 것은 동명사 주어고요. 단수 받습니다. 더 해롭습니다. 그래서 뭐보다 해롭냐? 달의 일부가 그것을 응? 태양을 가렸을 때보다 더 harmful 해로운 것입니다. 사실 그러니까 일식 볼 때보다 그냥 평소에 태양을 보는 것이 더 해롭다는 뜻입니다. 이게. 그 다음에 그리고 직접적인 노출, 어디에? Ultraviolet light니까 자외선의 노출은 can cause 야기시킬 수 있다. 몇몇 부정적인 뭐를 effect 효과를 야기시킬 수 있습니다. 아, 영향이네, 영향. 영향을 야기시킬 수 있다. On the 피부, 피부에. 갑자기 피부 나왔죠? 지금 전부 다 눈 보고 눈 쳐다보지 말라는데 피부 났습니다. 자외선으로. 그러면 이거는 문장이 전체 흐름에서 맞지 않는 거죠. 그래서 이게 답이 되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this reason for special caution at the time of the eclipse. 그러면 여기서 한번 잘라주면 이유! 뭐에 대한 특별한 주의를 위한 이유는 at the time of the eclipse가 일시기에 시기에 주의, 특별한 주의를 위한 이유는 뭐냐? 그것은 단지 that 이하입니다. That 이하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많은 사람들이 interested in 관심이 있기 때문입니다. 어디에? 쳐다보는데 뭐를? 태양을. 뭐 동안에? 이 시간 동안에. 그러니까 특별하게 이제 관심을 갖기 때문에 보지 말라고. 왜냐면 평소 때는 안 보던 사람들이 일식 일어난다면 보잖아요. 그래서 이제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태양 보지 말아라 이렇게 홍보용 차원에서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충고죠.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During 다음에 명사, 특정 기간이죠. 그 다음에 자, 그 다음 36번이죠. 36번. 주어진 글 다음에 이어진 글의 순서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시오. 안 나왔네요. It is said that이죠. 이거 바꿨으면 이렇게 쓸 수 있죠. In ancient Athens 하니까 나오고 the followers of Plato 이렇게 쓴 다음에 are said 쓰고 to have gathered 이렇게 쓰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it is said that 구문, it seems that 구문과 같이 변한다고 보시면 되고 이때 시제가 앞에는 is said고 뒤에는 gathered니까 이게 have pp가 나온다는 거 그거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말되어집니다. 고대 아테네 사람들이 아테네에서 The followers of the Plato니까 플라톤의 추종자들이 모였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아, 드디어 예, 모였고 one day 어느 날, 예, 어느 날 모였습니다. 과거의 어느 날, 미래의 어느 날은 someday 뭐 그런데 요새는 one day 갖고 다 쓰더라고요. 그 다음에 to ask 이렇게 모였다. 뭐 하기 위해서 모였냐? 그들 자신에게 다음과 같은 질문을 하기 위해서 모였습니다. 목적 부사구네요. What is a human being? 인간은 도대체 무엇일까? 인간은 무엇인가? 그러면 이제 일단 고민이 있어야 되겠고 인간에 대한 정의가 일단 1차적인 정의가 나와야 되겠죠. 그래서 보시면 C번이네요. Great deal 보니까 많은 생각 후에 일단 그들이 많은 생각을 하겠죠. 그런 다음에 come up with 하니까 뭐 하겠어요? 생각해내겠죠. 다음과 같은 뭐죠? 답을 생각해냈습니다. come up with 생각해냈다. 다음과 같은 답을. 그래서 a human being 인간이라고 하는 것은 is a featherless 하니까 깃털이 없는 biped 두 발의 동물이다. 이렇게 이제 정의를 낸 거죠. 그래서 everybody 모든 사람들이 어떻게 했어요?
모든 사람들이 seemed 듯했죠. 만족한 듯했죠. 여기 seemed하고 content 사이에 to be가 생략돼 있어요. 왜냐하면 it is로 시작하지 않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it is that 구문에서 이제 주어가 that절에 있는 주어가 나온 상황이라서 원래대로 문장을 바꾸면 요게 이렇게 바뀌죠. It seemed that everybody was content. 이렇게 만족하는 듯했다. 그래서 이제 content하고 seemed 사이에 to be가 생략된 거예요. 그 다음에 그의 어떤 이 정의를 가지고 만족하는 듯했다. 이 정의에. 뭐 할 때까지? 뭐 할 때까지죠? 한 철학자가 burst into, 불쑥 뭐지? 뭐뭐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죠. 강의실로. 불쑥 안으로 들어올 때까지. 한 철학자가 안으로 불쑥 들어올 때까지. 강의실로. 뭘 가지고? A live featherless, 살아있는 털없는 치킨, 닭을 가지고 들어올 때까지. 그 다음에 이제 그럼 닭 얘기 해야죠. 그래서 holding it, 그것을 잡고서 in his hand, 분사구문이죠. As he held, 그가 잡으면서 잡은 상태에서 he shouted, 그는 외쳤습니다. Look, 봐봐. 내가 보여줄게 너에게 with a human being. Present A with B, A에게 B를 보여주다 바꿔주면 B to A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To you 이렇게 a human being을 먼저 나오면 to you로 바꾸시면 돼요. 그래서 제시해줄게, 너에게 보여줄게. 뭐를? 인간을 너에게 보여주겠어. 이렇게. 그래서 after the stir, 한바탕 소동이 소동이 had died down, 좀 누그러진 후에 the philosopher, 철학자들은 어땠어요? 모였어요, 다시. 그리고 뭐였죠? improved, 향상시켰죠. 개선시켰죠. 그래서 병렬 관계죠. and로 연결됐고 그들의 definition, 정의를 좀 향상시켰다. 개선시켰다. Human being, 인간. 그들이 말하기를 삽입이고요. 인간은 이제 featherless biped, 그러니까 털이 없는 두 발 달린 동물인데 거기 하나 추가했죠. with broad nail 하니까 넓은 발톱을 가진, 이렇게 보시면 되겠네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human being이 주어고 동사, 그 다음에 biped입니다. 그 다음에 B번. 그래서 이러한 호기심 있는 이야기보다는 호기심 또 먹고 흥미로운, 예, 흥미로운 이야기 뭐로부터? 이 역사로부터. 그러니까 초기 철학의 이러한 역사로부터 이러한 흥미로운 이야기는 보여줍니다. 뭘 보여주냐면 일종의 어려움을 보여줍니다.
어떤 어려움이냐면 철학자들이, 그래서 어디까지? 예, 끝까지 묶어주고 앞으로 화살표 치고 철학자들이 때때로 have been faced 직면했던, 직면되어졌던 누구와? 어려움과겠죠. 그래서 여기서 조심해야 될 게 여기 which가 생략돼 있고 왜냐면 with 다음에서 나간 거예요. 그래서 difficulty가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래서 have sometimes been faced 때때로 직면되어졌던, 이렇게 되어져 왔던 어려움이죠. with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왜냐하면 with difficulty죠. 어려움을 가지고죠. 그래서 선행사만 나갔기 때문에, 그러니까 difficulty만 나갔기 때문에 with가 나간 which가 나간 거고 with는 그대로 그 자리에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when 앞에 잘라주고 그 다음에 시도했을 때 뭐라고? 추상적이고 일반적인 정의를 주려고 시도했을 때 뭐에 대한? 인간이란 것이 무엇인지에 대한 이렇게 보시면 되고 attempt. 그래서 to be abstract 정의죠. 그 다음에 what 여기서는 of 이하에서 명사절로 쓰인 거고 전체 목적으로 쓰였으니까 명사절로 쓰인 거고 what은 it is하고 to 사이에서 나온 것이고요. it은 가주어고 to 이하가 진주어입니다. 인간이 되는 것이 무엇인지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네요. 그런 정의를 시도할 때 그래서 with 조심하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직면했던 그런 어려움들. 그래서 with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그래서 정답은 C, A, B가 되겠네요. 자, 오늘은 2015학년도 11월 고1 모의고사 중상고 1학년 1학기 기말고사 외부지문 분석해 드렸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